아, 맞아. 나 굥동부 모집해야 돼. 굥동부 모집 영상으로 만들어야지 좀 괜찮을 것 같은데. 말 나온 김에 대충 대본 읽듯이 효로록 읽고 편집자님 저희 굥동부 모집 영상입니다. 이러고 이제. <laughs> 자, 모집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모집을 할 거냐. 편집자와 썸네일러 이렇게 두 분 모집할 거고요. 각각 한 분 모집을 하는데 편집자분은 FPS 게임, 아마 발로나 배그 등 쇼츠도 아마 작업을 해주시게 될 거고 게임 이해도가 좀 높으면 좋겠다. 제 바람입니다. 썸네일러분은 LD, SD 모두 잘 그리실 수 있는 분, 영상 소스와 썸네일까지 가능하신 분 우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페이는 제가 아직 학고이다 보니까 소페이로 진행된다는 점. 하지만 무조건 페이는 챙겨드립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분 아닐까요? 복지? 복지 뭐 있을까? 굥튜브 원하면 출연 가능. <laughs> 정리하자면은 편집자는 FPS 게임 위주, 그리고 쇼츠 일러스트는 LD, SD, 뭔가 좀 다양한 구도? 소스나 썸네일 이런 거. 제일 중요한 거 페이 소페이예요. 들어와서 아, 저 페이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. 그거 안 돼요. 제가 벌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물론 큰다면 올려드리겠지만 마이너스 적자예요. 적자. 큰일 났어. 지원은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 제가 구글 폼을 만들어 놨겠죠? 있겠지? 아마도? 하여튼 만간부 안녕. <laughs>